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용입니다. 이번 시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아시아 팬들에게 한 약속을 지켰습니다. 포스테코글루는 부임 당시 새벽에 경기를 챙겨보는 아시아 팬들이 졸리지 않을 만한 재밌는 축구를 하겠다고 말했는데요. 이번 시즌 성적도 준수하지만 확실히 경기 보는 맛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공격 축구를 원했고 손흥민이 그런 축구에서 뛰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팬들에게 굵직한 믿음을 보여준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토트넘 영입 선수였죠. 엔지 감독은 메디슨, 반더벤, 비카리오 등을 데려와서 이미 초대박을 쳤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에는 다이어를 보내고 드라구신을 데려왔습니다. 손흥민의 아시안컵 차출 시기를 고려해 티모 베르너까지 임대해왔죠. 올 시즌은 유럽 대항전 티켓을 따낼지는 끝까지 봐야 알겠지만 이번 여름 이적 시장도 굉장히 큰 기대를 하게 만드는 엔지 감독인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풋볼런던의 토트넘 기자 골드가 포스테코글루가 올여름 토트넘의 일억 파운드의 선수는 데려오지 않겠다고 자세히 설명했다고 합니다. 뭐 그 말인즉슨 몸값이 엄청난 스타 선수는 영입하지 않겠다는 말과 같죠. 포스테코글루가 시즌이 나아갈수록 우승할 수 있는 팀을 만들겠다는 큰 그림을 인터뷰로 드러낸 상태에서 나온 말이기에 다소 의아함을 가지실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왜 일억 파운드의 선수를 여름 이적 시장에서 영입하지 않겠다고 했는지 풋볼 런던 골드 기자의 소식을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만나러 가시죠. 구독 깜빡하신 분들 구독 버튼 시원하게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채널 지속에 큰 힘이 됩니다. 일단 풋볼 런던의 토트넘 내부 기자 알레스데어 골드 기자는 이런 제목의 기사를 썼습니다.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여름 이적 계획 자세히 설명하지만 일억 파운드 선수는 사지 않을 것이라는 제목이었는데요. 아직 여름 이적 시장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미리 팬들에게 자신의 철학을 확고히 밝히는 메시지입니다. 골드 기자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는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많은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허나 일억 파운드의 선수를 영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고 전했죠. 토트넘은 지난 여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첫 이적 시장에서 일곱 명의 선수를 영입한 데 이어 일월에는 라두 드라구신과 티모 베르너를 영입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십팔 세의 재능 있는 스웨덴 선수 루카스 베르발과 계약하며 올 여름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팬들이 드는 의문이 있죠. 토트넘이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 위해 몇 명의 거물급 선수를 영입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아니다. 아직 팀에 해야 할 일이 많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에 근접한 것 같지는 않다. 확실히 거기에 도달하려면 세 번 이상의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세 번 이상의 시간이라면 세 시즌 이상은 더 보내야 한다는 뜻일까요? 포스테코글루는 팀의 견고함, 적응력, 호환성 측면에서 볼 때 아직 우리가 해야 할 변화가 상당히 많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는데 한두 명의 선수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중 일부는 자연스러운 진화가 될 것이다. 일부는 올해 선수들의 기량이 계속 향상되기를 바란다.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좋은 위치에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 팀의 많은 선수들이 프리미어리그 첫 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그들 중 상당수는 지금까지 존재감을 드러냈고 지금과 같은 속도로 계속 발전해야 한다. 아직 선수단에게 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있다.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려면 한두 명의 선수만으로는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한국 팬들의 입장에서는 손흥민이 올 시즌 토트넘과 재계약한다면 손흥민의 트로피를 굉장히 바라실 겁니다. 하지만 엔지 감독의 입장에서는 당장 스타급 선수 한두 명 데려온다고 해도 상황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의 정책은 과연 어떻게 돌아갈지가 궁금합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엔지 감독은 답을 줬다고 합니다. 이번 여름에 얼마나 많은 선수가 새로 들어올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죠. 선수의 가용성과 선수의 적합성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다. 더 많이 영입할 수도 있고 덜 영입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적절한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다. 한두 명만 데려올 수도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에 적합한 선수가 한두 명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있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엔지 감독은 영입을 하더라도 자신의 전술에 적합한 제대로 된 선수를 영입할 것을 밝혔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게 한두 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상한 일이 아니라고 말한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은 이번 달에 최신 재무 회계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토트넘이 새 경기장을 통한 막대한 수익원으로 프리미어리그 수익성 및 지속 가능성 규정과 관련하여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클럽들은 규정에 제약을 받고 있는데요. 포스테코글루는 이런 재정 상태가 좋은 토트넘에 대해서 어떤 영입 철학을 가지고 있을까요? 엔지 감독은 토트넘이 신중하게 운영되는 클럽이라는 이점은 있지만 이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선수 영입이 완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도 그런 관점에 동의하지만 항상 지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지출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왔다. 항상 그렇게 믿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구단이 재정적인 측면에서 팀을 계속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은 맞지만 잘못된 결정을 내리면 이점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런 위치에 있지 않더라도 여전히 발전할 수 있으며 우리가 여름에 계속해서 팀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데 동의한다고 말했죠. 아, 진짜 짠돌이 레비 회장이 좋아할 만한 멋있는 멘트를 날렸습니다. 선수 영입을 어떻게 지출할 것이냐가 중요하고 잘못된 결정을 내리면 이점이 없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엔지 감독입니다. 아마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에 데려올 손흥민의 새로운 동료도 엔지의 전술에 적합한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드 기자는 이 엔지의 영입 철학에 방점을 찍는 질문을 날렸습니다. 그렇다면 토트넘은 이제 이전 이적 시장에서보다 더 강력한 위치에 있을까라는 질문이었는데요. 하지만 엔지의 생각은 확고했습니다. 어느 정도 그렇지만 선수 한 명에게 일억 파운드를 쓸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건 사실이 아니며 앞으로도 그럴 리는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우리의 선수들은 포지션에 관계없이 모두 경쟁자다. 지금까지 두 차례의 이적 시장을 보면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수준으로 선수단을 꾸리고 영입한 선수들의 가치가 모두 상승한 정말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는 데 성공했다. 앞으로 더 많은 일이 남아있다. 우리가 좋은 위치에 있다는 전제에는 동의하지만 이를 활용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감독이 현실에 대한 불만도 없고 불합리한 타협도 없어서 빈틈을 찾을 수조차 없습니다. 그동안 콘테 감독같이 빅스타를 영입해달라고 조르는 인터뷰만 봐서일까요? 토트넘의 엔지 감독의 철학은 분명히 우리에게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결과적으로 토트넘이 한 선수에게 일억 파운드를 쓰지 않는 이유와 그것이 정책적인 이유인지 재정적인 이유인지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리고 엔지는 대답했죠. 순전히 재정적인 이유다. 일억 파운드의 여유가 있다면 차라리 오천만 파운드짜리 선수 두 명을 영입하고 싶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 훌륭하다. 내가 온 세상이 라고 말했습니다. 일억 파운드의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쪼개서 두 명을 영입하겠다고 하네요. 참 색다른 감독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언급하면서 명언을 남겼죠. 할 수 있다면, 그리고 누군가 할 수 있다고 말한다면 기꺼이 그 돈을 쓸 것이다. 난 아내의 지출에도 제한을 두려고 하고 아내도 내 지출에 제한을 두려고 한다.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한다고 방점을 찍었습니다. 그래도 손흥민 선수에게 새로 영입될 동료는 지금의 시스템에 어울리는 선수가 여름에 올 것 같습니다. 캡틴 손흥민이 또 따뜻하게 반겨주면서 가족같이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겠죠. 팀에 물을 흐리는 미꾸라지 같은 선수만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엔지 감독의 영입 철학 어떻게 보셨나요? 이상 축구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소식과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